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최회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시간이네요. 벌써 마지막 시간 9시 <laughs> 9시입니다. 아침에 새벽 방송은 6시, 마지막은 거의 9시를 기준으로 하는데 제가 좀 바쁘면은 또 일을 늦게 할 수도 있고 약간 좀 늦게 할 수도 있고 좀 땡겨서 할 수도 있어요. 보통은 9시 정도는 맞추도록 할게요. 하여튼 마지막 방송은 그렇게 하고 하루를 또 마무리 지어야죠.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좋은 소식들, 뭐 기쁜 소식들이 좀 있어야 하는데 그렇진 않아 가지고 좀 아쉽네요. 요즘은 현금이 없어 가지고 좀 아쉬워요. 현금을 좀 많이 확보가 되면은 이럴 때 좀 많이 <clears throat> 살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데 그렇지 못해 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안 그렇습니까? 쌀 때, 뭐든지 쌀 때 여러분 좀 모으는 게 최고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응? 쌀 때. 근데 또 어떤 분은 뭐 싸다고 생각하지 않은 분도 있을 거예요. 좀 비싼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반대로 쌀 때 사고 싶더라고요. 근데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그런 현실이 있어요. 응? 또 없으니까 못 사는 거지 뭐. 없으니까 못 삽니다. 있으면은 뭐 한 주라도 더 악착같이 사고 싶을 때가 많아요. 응? 하여튼 여러분 무리하긴 하지 마시고 그리고 한 주 한 주씩 이렇게 모아가는 습관으로 하세요. 재미로 하십시오. 지금은 이렇게 막 여러분 막 이렇게 뭐냐 풀베팅하면 안 됩니다. 응? 레버리지 쓰거나 뭐 신용 쓰거나 미수 쓰고 미수금 같은 거 쓰면 안 돼. 요즘 반대매매 때문에 주가가 완전 개판됐어요. 반대매매 때문에. 그놈의 반대매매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상당히 힘들어한다는 겁니다. 응? 반대매매 큰일이죠. 오늘은 코스피 반등은 1일 천하였습니다. 전날 4거래일 만에 1%대 상승을 기록을 하면서 2400선 재탈환에 대한 그런 기대도 나오기도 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된 거야? 하락으로 갔어요. 하락으로 좀 빠졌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한 탓에 실망감은 배가 됩니다. 완전 배신 땡겼어. 그래도 미국장 오르면은 좀 오르는 거 아니야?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오히려 빠져가지고 상당히 좀 짜증났습니다. 하여튼 짜증났어요. 오늘 한국거래소 보니까 코스피는 전 거래일 대비 20.34포인트 내려서 63.17이에요. 3.17로 거래 마쳤고, 전장보다 5.72포인트 정도 올라서 2389.23에 개장을 했는데 하락으로 반전을 했고, 장중에 약보합권을 전전하다가 반등 없이 마감을 했다. 전날 코스피는 4거래일 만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2371.5에 개장한 코스피가 오전에 10시 이후에 급락을 해가지고 2668.21까지 내렸다가 24일 오후 들어서 반등을 시작해가지고 2시부터는 가파르게 우상향을 했는데, 전날 지수는 1.12%죠. 1.12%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한 겁니다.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덕분에 이날도 상승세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좀 많았는데, 국내 증시를 짓눌렀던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가 4.8% 정도 선으로 떨어졌습니다. 간밤에 미국 주요 기업들의 3분기 호실적에 힘입어 가지고 미국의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상승했다. 3대 지수는 모두 상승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LG엔솔, SDI, 포스코 퓨처엠 등등등 해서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권에 포진한 2차전지주의 그 주가 하락이 코스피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삼성에 이어서 코스피 시가총액 2위인 LG엔솔 주가는 이날 8.7% 내렸네요. 지난 3분기 테슬라 순이익 보니까 44%나 감소를 했네. 어닝 쇼크, 어닝 쇼크. 여기 글로벌 완성차 업체 GM이 또 전기차 생산 목표를 하향 조정한대요. 또 이러다 보니 2차전지 업황이 나빠진 영향이죠. 뭐 GM뿐이겠어 지금. SDI 주가도 7% 넘게 하락을 했고, 포스코 퓨처엠은 10% 넘게 빠지고, 많이 빠졌습니다. 하여튼 전기차 업황 전망의 부정적인 요인들이 유입되다 보니 코스피는 전일 미국 증시와 대조적인 양상으로 흘렀고, 2차전지 value chain의 그 전반적인 하락이 코스피 지수 하락을 주도한 겁니다. 외인들은 LG엔솔 한 종목에서만 한 304억 정도를 매도를 했어요. 계속 파는 거야. 팔자! 팔자! 그래서 지속을 했고, 코스피에서 전체 3,454억 순매도했습니다. LG엔솔의 3분기 잠정 영업이익 역대 최대 발표도 통하지 않는 거야. 기관애들도 628억 정도 순매도합니다. 코스닥도 크게 흔들려요. 코스닥도 전날보다 14.02포인트 내려가지고 770.84를 기록했는데, 전일 대비 0.62% 상승해서 장을 열었는데 이내 하락으로 갔습니다. 외국인도 1236억, 기관도 411억 순매도했습니다. 이렇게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권의 그런 2차전지 종목 대부분 주가가 떨어졌는데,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나란히 8%대 주가를 기록했고, 포스코 DX 전일 대비 6.29% 하락 떨어졌고, L&F 7.3% 정도 내렸습니다. 중국의 경기부양 정책 강화, 그리고 광군절부터 상품 판매 호조 기대감으로 화장품주가 좀 일부 상승했는데, 시가총액 상위단인 2차전지의 하락이 지수를 끌어내린 겁니다. 외국인들의 매출 출회가 많았다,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하여튼 상당히 충격적이었다. 지금 유럽장 보니까 뭐 명 시원찮네요. 영국도 뭐 빌빌거리고 있는데 지금 보합권에서 0.03% 오르곤 있지만은 현재 프랑스는 빠지고 있어요. 0.3% 정도 현재 하락하고 있고, 독일도 0.18% 정도 현재 하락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필라델피아 3394, 3343.94죠. 94인데, 오늘 새벽이죠. 새벽에는 좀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오늘이 문제야. 이게 오늘 보니까 또 많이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살짝 듭니다. 또 오늘도 좀 조정을 받지 않겠나. 한 1% 정도 많이 빠지면 또 빠질 수도 있어요. 3300선이 또 위태위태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환율은 달러는 1352원 좀 올랐고요. 달러 일본엔 149.85엔, 유가는 83.74달러 좀 내렸습니다. 일본 엔화 901.72원 좀 상승했고요. 유로화는 1428.79원 하락, 중국 위안화 184.54원 상승, 휘발유 1761.5원 하락, 국제금값 1986.1달러 하락, 국내는 85,674.88원 상승, 국내 금값은 올랐네요. 미국 국제 10년물 보니까 4.870, 또 올라가기 시작하네. 또 보니까 4.8에서 다시 또 들금슬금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선물은 다우는 그나마 버티고 있는데 지금 S&P가 한 0.4%, 나스닥 0.63, 러셀 0.68. 또 안 좋네요. 보니까. 선물 지수까지도 좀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낙폭을 좀 줄이긴 줄여도 아직까지는 빠지고 있다. 그래도 빠지고 있다. 우리 삼성전자는 68,000원 선에서 하락을 마쳤지만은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요. 내일도 상당히 불안한 흐름을 갈 것 같습니다. 또 잠깐 흔들리면 68,000원이 깨질 수도 있어요. 깨졌다가 또 반등할 수도 있으니까 내일도 상당히 혼란스럽다. 그리고 오늘 또 새벽까지 미국장을 한번 살펴볼 것 같습니다. 그 영향에 따라서 조금 흔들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우선주는 지금 54,800원인데 워낙 많이 빠져서 더 이상 빠질 것도 없어요. 지금 보니까 하여튼 55,000원 선을 기준으로 해서 등락을 할 겁니다. 오르락 내리락 할 겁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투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 막 그래도 많이 사라는 거 아니에요. 안 사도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내일 새벽 6시에 뵙도록 해요. 여러분, good night.